마음이 건전하면 자연히 몸도 기운나게 된다라고 말하는 것처럼 본래 레이키는 육체적인 타인 힐링 전에 자신의 정신성을 향상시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하지만 이미 심신 모두 피곤한 사람에게 정신의 향상을 이야기해도 전해지지 않죠. 그래서 레이키는 몸도 마음도 릴렉스할 수 있는 핸드 힐링이 프로그램 되어 있습니다. 레이키에 친숙해지기 위해서라도 또한 다른 사람들에게 레이키를 베풀기 전에도 우선은 자신을 힐링하고 심신 모두 클리닝할 수 있는 자기 치유법을 소개합니다. 일단 손을 깨끗이 씻고 레이주를 잠시 행하면서 레이키를 연결합니다. 발령법 영상을 참고하세요. 레이키에 접속해서 레이키를 계속 받으며 레이키의 느낌이 충분히 느껴지면 치유점에 접촉만 하세요. 이때 중요한 것은 잘하려 하지 않는 것입니다. 레이키의 격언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 에고가 사라질 때 레이키는 흐른다 라는 것입니다. 에고란 완벽한 나 자신이 에고예요. 그냥 힐링 에너지 파동에 모든 것을 맡기세요. 자기 치유와 타인 치유 모두 마찬가지로 상대방에게 기를 넣어준다든지 치유를 행한다는 사심이 들어가면 에너지가 고갈됩니다. 그냥 나를 놓아두고 레이키가 스스로 움직여 가도록 레이키의 느낌 속에서 치유점에 접촉만 하는 것입니다. 레이키는 진단을 하지 않습니다. 어떤 증상이든 힐링 포인트만을 치유하면 돼요. 힐링 포인트에 각각 3분씩 연결하는 것으로 시작할 것을 권장합니다. 특별히 병이 든 자리가 없는 경우 전신을 힐링하고 싶을 때 신체를 각 부위로 나눠 치유해가는 방식을 13포지션이라고 해요. 이것은 레이키를 쉽게 흐르게 하기 위해 계속적으로 행하는 훈련법이라고 봐도 유효합니다. 13포지션은 차크라의 개념과도 통해 확실히 인체의 중요한 부분이어서 매일 자기 힐링에 도입하면 좋은 효과가 있을 거예요.
첫 번째 포지션, 눈 부비강입니다. 만성피로, 비염, 코감기, 싫은 것을 봤을 때 등에 유효해요. 이마 관자놀이, 눈, 코 등을 부드럽게 가립니다. 두 번째 포지션, 이마, 얼굴 앞부분입니다. 얼굴 옆을 귀를 포함하여 양손으로 가리듯 합니다. 손의 힘을 빼고 손가락 끝을 가지런히 하여 철썩 앉는 느낌이 아니라 가볍게 감싸듯 가립니다. 세 번째 포지션, 후두부입니다. 두 번째 포지션에 이어서 후두부까지 부드럽게 양손을 댑니다. 현대인은 중점적으로 힐링하면 좋은 곳이에요. 네 번째 포지션, 목 갑상선입니다. 목에서 쇄골 부분까지 이동시킵니다. 사람은 부지부식간에 말하면 안 되는 것을 말하거나 혹은 말하고 싶은 것을 항상 억누르거나 하죠. 그런 분은 부디 이 포지션을 중점적으로 레이키 힐링을 해주세요. 다섯 번째 포지션, 가슴 쇄골 주변입니다. 혈액순환도 좋아집니다. 그래서 냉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해요. 여성에게 냉함은 강적이죠. 생식 기능이나 정서면에도 영향을 주게 돼요. 의식적으로 힐링을 해주세요. 여섯 번째 포지션, 명치입니다. 여기는 태양신경총이라고 해서 신경 및 신경총의 집합체를 구성하고 있어요. 교감신경과 뇌척수신경의 분기가 되어 내장의 가지를 늘리는 중요한 신경의 장소입니다. 의미 없이 정서 불안정이 되는 경우는 여기를 중점적으로 힐링해 주세요. 일곱 번째 포지션, 단전입니다. 힘을 기르고 불안을 해소합니다. 기분이 가라앉아 있을 때에는 여기에 힘이 들어가지 않게 되죠. 여기는 인체의 모든 축이라고 할 수 있어요. 여덟 번째 포지션, 하복부입니다. 크고 느긋한 기분, 사는 기쁨을 주는 장소예요. 아이의 걱정, 연애나 결혼 걱정도 이곳을 의식해주세요. 아홉 번째 포지션, 머리 뒷부분, 어깨 뒷부분이에요. 데스크워크의 신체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릴렉스 효과가 있어요. PC로 작업하는 것이 주가 되거나 스마트폰을 장시간 보고 계시는 분들은 휴식 때마다 목을 돌리고 여기를 힐링해주세요.
10번째 포지션 척추 하부입니다. 부지불식간에 피로가 축적되기 쉬운 곳이에요. 가족이나 파트너와 교대로 행하면 좋습니다. 11번째 포지션 허리 꼬리뼈 주위예요. 대장, 소장, 자궁, 전립선의 기를 조정합니다. 또한 변비 해소에도 효과가 있다고 해요. 12번째 포지션 무릎이에요. 의자나 바닥에 앉아 양 무릎 위에 손을 가볍게 감싸듯 올려줍니다. 13번째 포지션 발바닥이에요. 무릎에 이어 발바닥에 손을 가져다 댑니다. 에너지 감각이 지속되는 동안에는 손을 그 자리에 두세요. 이렇게 13포지션이나 특정 치유하고 싶은 부위에 손을 대보세요. 손바닥에서 화창한 봄날과 같은 따뜻함이나 눈부신 아침과 같은 빛을 발하는 이미지를 강하게 가져주세요. 머리 끝에서 발끝까지 천천히 손을 이동시키면서 대체로 3분 기준으로 힐링해서 나갑니다. 열을 느끼거나 다른 곳과는 다른 감각이 느껴지는 곳에는 신체가 물을 바라는 마른 식물과 같이 레이키 에너지를 바라는 곳이에요. 이런 곳에는 배 이상의 시간을 걸쳐 천천히 레이키를 보내주세요. 레이키는 명확하게 눈에 비치는 것이 아니라 자기 나름대로 기분 좋음을 느낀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선적으로 체감해 주시면 좋아요.